내돈내산으로 일 년간 직접 구입하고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인 다섯 가지만 추렸습니다. 돌돌이 소모품만 일 년에 팔만 원 줄인 아이템과 허피스가 있어서 호흡기 관리가 중요한 저희 집 고양이들, 그리고 알레르기가 있는 집사의 필수 아이템을 포함해 다섯 가지 베스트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 보시고 꿀팁 알아가세요. 첫 번째는 멜라루카 클리너입니다. 몇 개월 전 펫페어에서 우연히 알게 된 아이템이에요. 행사 가격으로 사만 원대에 판매 중이었습니다. 제가 쓰던 종이형 돌돌이는 한 롤에 약 천칠백 원인데 일주일에 한 개씩은 거뜬히 쓰더라고요. 한 달이면 약 육천팔백 원, 일 년이면 약 팔만 천육백 원이더라고요. 연간 비용이면 이 반영구 돌돌이를 두 개나 살 수 있으니까 훨씬 이득이죠. 직접 써보니까 중간중간 물로 씻어서 말리면 새 것처럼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리필값이 필요하지 않아요. 바닥과 소파 청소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펫페어에 직접 가서야 구매하실 수 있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현재 온라인에서는 판매하고 있지 않았어요. 펫페어 가실 일 있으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두 번째는 매직캔 히포입니다. 고양이 화장실 쓰레기통으로 유명한 리터락커 제품을 고민했었는데요. 고양이 전용 제품이라 그런지 리필 봉투 가격이 다소 부담되더라고요. 그리고 청소하면서 중간 레버를 당겨줘야 하는 게 저는 오히려 불편해 보였어요. 매직캔 히포는 발로 페달을 밟아 뚜껑을 여는 방식이라서 손이 닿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위생적이었어요. 사실은 이 제품이 아기 기저귀 버리는 용으로 유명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냄새 차단이 아주 좋았어요. 실제로 써보니까 코를 가까이 대고 맡지 않는 이상 냄새가 거의 없었어요. 게다가 사람용 제품이라 그런지 정품 이외의 호환 봉투가 아주 다양하고 가격도 합리적이었어요. 세 번째는 엘 아미고 돈모 브러쉬입니다. 저희 집에는 이미 고양이 빗이 많았는데요. 아이들이 빗질을 너무 싫어하는 바람에 계속해서 새로운 제품을 구매해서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펫페어에서 이 돈모 브러쉬를 발견했고 고양이들도 편하게 받는다는 직원분의 말씀에 혹해서 데려왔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어요. 그동안 어떤 빗도 거부하던 아이들이 이건 편안하게 빗질을 받아주더라고요. 실리콘 빗처럼 털이 왕창 모이는 타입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스트레스 없이 적당히 털 정리가 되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동안 아이들 털 정리 좀 해보려고 간식을 먹이면서 달래보았었는데 진작에 돈모 브러쉬를 시도해보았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그동안 고양이 빗을 정말 여러 개를 시도했었거든요. 그래서 빗질을 싫어하는 아이들에게 꼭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네 번째는 동결건조 열빙어 트릿입니다. 쿠팡 기준 합리적인 가격대에 리뷰도 굉장히 많아서 제 눈에 들어오게 된 제품입니다. 가격도 착한데 품질도 좋아서 지금까지 몇 번이나 구매했는지 몰라요. 그냥 줘도 잘 먹지만 평소에 잘 안 먹는 음식 위에 토핑으로 살짝 올려주면 기호성이 확 올라가서 버려지는 고양이 간식량이 줄었어요.
그리고 안 먹는 음식을 어떻게든 먹여보려고 애쓰는 시간이 줄었습니다. 고양이는 냄새에 민감하기 때문에 이렇게 향이 강한 간식이 하나쯤 있으시면 토핑으로 뿌려주기 참 좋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허피스가 있는 고양이, 그리고 저처럼 알러지가 있으신 집사님들께 가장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 바로 공기청정기입니다. 저는 비교 끝에 위닉스 타워 프라임을 쓰고 있어요. 저희 집 고양이들은 허피스가 있어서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장기침을 하는데, 고성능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각질, 털과 같은 입자를 잘 잡아주고 공기 중 부유물이 줄어 물그릇에 가라앉던 먼지가 눈에 띄게 감소했어요. 고양이들 호흡도 한결 편안해졌고 제 코 간지럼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또 기본 모드에서 아주 조용해서 저희 집 복숭이, 말랑이도 아주 편안해하고요. 여러 제품을 써본 결과 잔고장도 적고 추천할 만한 선택이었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아이템 덕분에 저희 집 고정비와 호흡기 스트레스가 정말 많이 줄었어요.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것부터 하나씩 시도해보시고 고양이와 함께 더 편하고 즐거운 일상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